안녕하세요. 아침인데 이걸 했습니다. 만두 참치 야채 볶음밥. 어제 회식을 해서, 예, 별로 입맛이 없긴 한데 그래도 안 먹고 가면 요즘에 이제 몸 쓰는 일을 많이 해가지고 못 버티니까 먹고 가려고요. 그래서 만두도 하나 넣었어요, 이 안에. 만두도 하나 넣었어요. 구운 거, 군만두. 아, 회식을 4차까지 갔는데, 맛있다. 볶음밥을 바삭바삭하게 좀 구웠어요. 최대한 맛있게 만들려고. 아침에 일어났는데 머리도 아프고 속도 좀 쓰리더라고요. 그래서 밥이 안 먹히는데, 아, 그래도 먹고 가야지. 아니면 모든 활동을 못 하거든요. 활동하면 확 또 배가 고플 수가 있어가지고. 잘 씹어야지. 자, <clears throat> 한 반년 만에 회식을 한 것 같은데요. 요즘에는 옛날하고 많이 달라져가지고 회식 참여하는 사람이 한 3분의 2? 예전에 비해서 3분의 2로 줄어든 것 같고, 그리고 예전엔 테이블마다 일괄적으로 술을 다 올려놨거든요. 근데 이제는 술을 시키고 싶은 테이블만 시키고, 그게 이제 뭐 분위기가 개인의 의사를 존중해 준다는 뭐 이런 것도 있는데, 제 생각에는 술값도 많이 올라서 그런 것도 없지는 않겠을 것이다. 왜냐 요즘에 소주값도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. 자세히 많이 올랐다 소리는 들었는데 내가 계산 안 했으니까 잘 모르겠고, 그 다음에 그것도 일괄적으로 쫙 시키면 만약에 참여 참석 인원이 한 50명이다.
하면 테이블마다 한두 병씩만 시켜도 그게 꽤 값이 이제 그 덩어리가 꽤 금액 덩어리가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어쨌든 잘 됐죠. 뭐 술 마시기 싫은 사람은 선택할 수 있으니까. 참치 뭐더라, 야채 참치에다가 밥이랑 해갖고 볶아서 옆에서 또 군만두를 하나 구워가지고 같이 섞은 겁니다 지금. 아, 이거 먹기 전에는 별로 입맛이 없었는데 먹기 시작하니까 또 맛있네요. 그냥 먹고 가야 돼요 진짜. 요즘에는 여러 가지 활동할 일이 많아가지고 신체 활동 그리고 아 맛있다. 시간이 아직 출근 시간이 1시간 정도 남아, 1시간 남은 거 아니지? 1시간 정도 남았네요. 뉴스 좀 보다가 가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먹고 이거 커피 한 잔 마시다가 뉴스 좀 보다가 가면 될 것 같은데. 또 한 가지 느낀 게요. <clears throat> 회식을 하면 선배 후배 이렇게 만나서 직장에서는 좀 딱딱한 분위기 때문에 못했던 이야기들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좀 어렵더라고요. 예. 인간 적절하게 대화 주제 잡고 그렇다고 일 얘기만 하자니 또, 아, 저 사람은 지금 술자리에 와서 왜 자꾸 일 얘기를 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러면 무슨 이야기를 과연 해야 될까? 또 듣기만 하려고 앉아있으면 또 이렇게 말이 끊길 때가 있잖아요. 그거 진짜 대량 난감하더라고요, 진짜.
근데 확실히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선배들이 예전에는 자기들의 어떤 업무에 대한 지식이나 노하우 같은 거를 후배들한테 몸은 많이 안 움직이고 그런 노하우나 지식을 제공하면서 어떤 선배로서의 권위를 갖고 있게 되는 거였는데, 요즘에는 선배가 아니라 구글에다가 물어보면은 구글에서 다 지식이나 노하우가 실시간으로 전 세계에서 어떤 관련 업무든지 전 세계에서 실시간으로 지식이나 노하우가 생산되고 있어가지고, 그리고 요즘에 이제 신입사원이나 이런 젊은 세대들은 검색 능력이 좋잖아요. 정보 이렇게 정보 서치 수집. 그러니까 선배들이 더 이상 그거 갖고 뭔가 자기 권위를 내세우기보다는 약간 진짜 몸으로 하는 거, 굳은 일 같은 거를, 물론 그 사람도 물론 신입 때 그런 거 많이 했겠지만 그런 거 남들이 좀 꺼리고 귀찮아하는 거를 하면서 솔선수범하면서 어쨌든 일이란 거는 진짜 팀워크니까 사람이 암만 잘나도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세상에 그렇게 없더라고요. 많이 없겠더라고요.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일단 뭔가 큰 문제가 닥쳤을 때 해결하는 방법은 협력하는 거가 제일 좋으니까, 그런 식으로 이제 선배들이 진짜 그런 굳은 일 같은 거를 솔선수범하면서 호응이나 공감이나 권위를 좀 갖고 필요할 때는 그런 네트워크를 긴밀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서로 이렇게 존중해주고 인정해주고 이렇지 않으면은 필요할 때 네트워크가 작동하지 않는 것 같거든요. 제가 이런 거를 베르나르 베르베르 소설 개미를 읽으면서 많이 좀 깨달은 게 있어요.
그냥 누가 개미사회에서는 개미란 것이 뭉치면 엄청난 힘을 발휘하거든요. 만약에 개미떼가 한번 마음먹고 쓸고 지나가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단 말이에요. 그 자리에. 근데 개미는 누가 잘났고 못난 게 있는 게 아니라 뛰어나고 안 뛰어난 게 있는 게 아니라 다 다른 거죠. 특성이 다른 것들이 모여서 그렇게 협력해가지고 효과를 내는 거죠. 축구하고도 약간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실제 일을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뭐 잘나고 못난 사람, 능력이 우수하고 안 우수한 사람들이 섞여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섞여 있다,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하면, 물론 그 중에 태만하고 오히려 방해가 되고 노력 안 하고 이렇게 사람도 있긴 있죠. 어디에나 다 있죠. 그런 거 다 따지자면은 아무 일도 못 하는 거고. 최대한 그 상황에서 또 효과적으로 사람들의 힘이 발휘돼 가지고 좀 뭉쳐져 가지고 뭔가 할 수 있도록 최대한 하는 거죠 뭐. 자, 그 다음 만두. 만두가 과연 어떨 때는 냉동실에서 금방 꺼내갖고 구우면은 겉에는 익은 줄 알고 해보면 안에 차가울 때도 있거든요. 저 깊숙이 안에는. 오늘 어떤지 보겠습니다. 오늘 안에까지 잘 익었네. 오늘이 목요일이네, 목요일. 전에는 금요일이 좋았는데 요즘 목요일이 좋아요. 목요일 지나면 이제 주말이 가까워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금요일은 약간 기분이 너무 가벼운 것 같아요. 하루 종일.
이 정도로 밥 다 먹었고, 밥 먹길 잘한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입맛 없다고 안 먹고 가면은 정말 중간에, 힘들 때가 있더라고요. 먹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먹기를 잘했네요. 자, 오늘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